자, 반갑습니다. 우리는 청동기 시대를 이어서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였던 고조선이라는 나라가 건국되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계속 배웠지만 청동기 시대 때 비로소 잉여 생산물에 의해서 국가가 발생했다. 계급과 국가가 발생했다 배웠죠. 당연히 이 청동기 시대를 바탕으로 고조선이 건국되었다. 우리가 이렇게 살펴보면 됩니다. 그러면 고조선은 어느 위치에 있었느냐? 사실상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 위치를 추정합니다. 대체로 고조선이 있었던 위치는 만주 그리고 한반도 서북부 지방 일대에 있었을 것이다. 그리고 이때 만주나 한반도 서북부 지방에 있었던 수많은 부족들을 통합했던 통합해서 만들어진 국가가 고조선이었을 것이다. 우리가 추정하고 있습니다. 교과서 삼십구 페이지에 그 지도가 나와 있는데 고조선의 영역에 대해서 사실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 이 위치에 대해서는 고조선의 위치가 어딘지 추정하기가 어렵죠. 하지만 교과서에 이렇게 딱 규정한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고조선의 문화 범위가 어떻게 되느냐, 고조선이 어디에 영향을 미쳤느냐. 그러면 이걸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집중적으로 출토되는 유물에 대해서 살펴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고조선의 유물들이 나온다. 그럼 여기는 고조선의 범위가 미쳤다라는 영역, 미치는 영토였다라는 거죠. 맞죠? 고조선의 문화재가 나온다. 그러면 대표적인 고조선의 문화재는 어떤 거였냐면은 제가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비파형 동검입니다.
비파형 동검. 비파형 동검이 나온다. 그럼 고조선의 영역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은 미송리식 토기입니다. 미송리식 토기. 이렇게 손잡이가 달린 토기가 있어요. 교과서에 보면 그 그림이 나오는데 이 그림이 나, 이 토기가 나온다. 고조선의 영역이었을 가능성 혹은 고조선이 영향을 미치는 지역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탁자식, 탁자식 고인돌입니다. 탁자식 고인돌. 그냥 고인돌이 아니라 탁자식 고인돌. 어, 우리가 생각하는 고인돌이 맞습니다. 이렇게 생긴 고인돌 있죠. 이렇게. 이렇게 생긴 고인돌. 이런 형태의 고인돌이 나오면 고조선의 영역이었습니다. 심지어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나온다. 거의 두말할 거 없이 고조선의 문화 범위에 포함되는 지역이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이것을 규정한 것은 이것들이 문화재로 출토가 된다라는 거겠죠. 교과서에도 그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이 세 가지 영역이 나오니까 아마도 여기가 고조선의 영역이었을 것이다. 우리가 추정합니다. 아시겠죠? 고조선의 영역이 만주나 한반도 서북부 지방 일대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판단하는 것은 비파형 동검, 미송리식 토기, 탁자식 고인돌이 출토되는 지역이 이중 여기서 집중적으로 출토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고조선의 건국에 대해서 알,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단군 신화를 분석해 봐야 합니다. 이 단군 신화는 어, 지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단군 신화는 고려시대 때 만들어졌던 책입니다. 고려시대 때 삼국유사라는 책에 의해서 단군신화, 우리가 단군신화를 아는데요. 이 단군신화, 삼국유사의 단군신화를 우리가 분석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삼국유사의 단군신화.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이 안다는 가정하에 환인의 아들 환웅이 있었다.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환인은 여기서 누구냐면은 하늘, 하느님입니다. 하느님. 하느님. 하늘에 계신 천자입니다. 전 세계를 다스리는 하느님. 근데 그 아들 환웅이 등장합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바로 하늘과 연결됐다. 우리는 하늘과 연결된 높은 집단이다. 수준 높은 집단이다. 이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환웅은 다른 사람이 아니다. 환웅은 하늘의 아들이다. 너희를 구원해 주러 내려온 구세주다. 뭐 이런 이런 거였겠죠. 이런 의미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홍익인간. 홍익인간이라고 하죠. 이것은 고조선의 건국 이념입니다.
환웅이 인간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왔다. 아시겠죠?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 홍익인간. 자, 그 다음에 환웅이 내려올 때 자기 혼자 내려온 게 아니에요. 자기 혼자 내려오는 게 아니라 바람, 비, 구름을 다스리는 신하와 함께 왔다라는 겁니다. 바람, 비, 구름. 자, 여기서 바람, 비, 구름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날씨를 상징합니다. 날씨. 바람, 비, 구름, 날씨를 상징합니다. 왜 날씨가 중요할까요? 날씨는 왜 중요합니까? 그렇죠. 농경사회였다. 고조선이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환웅이라는 사람이 나는 바람과 비와 구름을 다스릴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너희를 이롭게 해줄 거야. 이해갑니까? 바로 백성들이 존경하게 되겠죠. 농경사회였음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곰과 호랑이가 등장하죠. 이것은 제가 신석기 시대 때 설명한 적이 있는데 바로 토테미즘. 기억납니까? 토테미즘 기억납니까? 토테미즘으로 뭐다? 특정 동물을 숭상하는 부족이 있었다. 동물을 숭상하는 부족. 특정 동물들을 숭상했다. 이해갑니까? 됐죠? 토, 이걸 토테미즘이랍니다. 특정 동물을 숭상하는 부족이 있었다. 여기서 누가 승리합니까? 그렇죠. 호랑이는 도망가고 곰이 승리를 했다는 것은, 자, 환웅과 웅녀의 혼인에서 나오죠. 환웅과 웅녀가. 즉, 곰 부족과 곰을 숭상하는 부족과 환웅 부족이 어떻게 연합했다. 그래서 고조선이라는 나라가 만들어졌다. 우리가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환웅과 웅녀의 자식이 단군왕검이다. 이 사람이 고조선을 만들었죠. 단군왕검은 제정일치 사회를 나타냅니다. 제정일치. 지난 시간에 배웠죠. 제정일치. 제사와 정치, 그러니까 종교와 정치를, 종교와 정치가 결합된 형태. 자, 이 단군이라는 의미는 정치를 의미합니다. 정치. 정치 지배자를 의미하고요. 왕검이라는 의미는요. 왕검이라는 의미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아, 아, 단군이라는 의미는, 단군이라는 의미는 제가 실수했네요. 단군이라는 의미가 제사. 제사를 의미하고요. 제사를 의미하고, 왕검이라는 의미가 정치를 의미합니다. 제가 실수했어요. 죄송합니다. 단군이라는 의미가 제사, 제사장을 의미합니다. 제사. 그리고 왕검이라는 의미가 정치를 의미한다. 아시겠죠? 제가, 제가 실수하는 바람에 시간이 많이 갔어요. 자, 어쨌든 단군신화 이런 내용들이 있었다. 자, 고려시대 때 삼국유사라는 책이 있었다. 뭐 이거 외에도 고조선에 대한 이야기는 중국 역사책이었던 한사라는 책이 있고요.
그리고요, 사마천이 만들었다는 사기라는 책에서도 단군의 기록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들은 중국 역사서이기 때문에 단군의 이야기를 제대로 기록하진 않았어요. 왜? 자기 나라 역사가 아니니까 그냥 짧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반면에 고려시대 때의 삼국유사 이런 내용은 단군을 우리 민족의 시초로서 어, 한반도에 있었던 최초의 국가로 소개하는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살펴본다는 거. 자, 그리고 단군신화, 그리고 이 당, 고조선의 문화 범위를 나타내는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숙제는 뭐냐면요, 단군 신화를 읽어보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필기는 당연히 하고요. 단군 신화를 읽어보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기. 교과서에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시다. 고조선의 문화 범위를 나타내는 유물에는 비파형 동검, 탁자식 고인돌, 미송리식 토기가 있습니다. 고조선의 문화 범위를 나타내는 유물에는 비파형 동검, 탁자식 고인돌, 미송리식 토기가 있습니다.